2004년 12월 1일 농심 켈로그에서 자사의 시리얼인 첵스 홍보를 위해 첵스 초코나라 대통령 선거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파마 차카의 표로 무효표 시켜놓고 역사 속으로 묻어진 듯 하였으나, 자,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이성현이에요.
첵스 파맛.
2004년 그때 당시에 켈로그가 이벤트를 열었었죠. 첵스 초코 맛이 더 좋느냐, 첵스 파 맛이 좋느냐. 당연히 켈로그 입장에서 초코 맛인 체키가 압도적으로 우승할 줄 알았으나 대한민국 네티즌들이 오히려 켈로그를 농락하기 위해서 첵스 파 맛에 많은 투표를 했었는데요. 켈로그에서는 그것을 부정투표라면서 첵스 초코 맛이 당첨되고 첵스 파 맛은 영영 관짝으로 들어가가지고 나오지 못하였 듯 하였으나 드디어 부정선거로부터 탈출해서
원래 첵스의 대통령 자리도 내 자리다
하고 차카가 우리의 곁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한때 대통령으로 불렸던 체키 같은 경우에는 부러운 듯 시샘하고 있는 표정을 보이고 있죠. 여기서도 체키는 굉장히 졸렬하게 나옵니다.
차카 만세!
자, 그러면은 오늘 리뷰해볼 것은 첵스 파맛 리미티드 에디션. 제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첵스 파맛
리미티드 에디션이래요. 리미티드 에디션. 와, <laughs> 그렇게까지 가치가 있나? 시리얼을 에디션으로 사본 거 처음이에요. 앞에만 보면은 시리얼이 초록색이잖아요? 진짜 먹기가 싫거든요. 분석표로 보면은 옥수수 가루 37% 하는데 혼합 야채 분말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중에 대파가 31.9%. 와, 진짜 파맛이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뭔 냄새지? 양파링 냄새 나는데요? 이렇게 막 끔찍한 냄새가 나진 않아요. 양파링 냄새예요. 순아, 이거 와서 냄새 한 번만 맡아주면 안 돼? 내가 지금 이상한가? 냄새 한번 맡아봐. 무슨 맛인지 말로 설명해줘.
첵스 초코 우유 때문에 초콜릿 다 빠진 냄새나.
오, 양파링 냄새 살짝 나지?
엄청 살짝.
엄청 살짝 나?
어.
사실 첵스 시리얼이 파맛으로 변하면서 어른들의 술안주가 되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우유도 맛있어져요. 파맛이 주는 재미와 함께 중독성 있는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우선 생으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자, 파맛 첵스 초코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용물이 진짜 그냥 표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초록색 첵스 초코 같아요. 첵스 초코 식욕 억제 버전 같은 느낌? 우선 맛으로 먼저 볼게요. 어? 잠시만, 이거 뭐지? 잠깐만. 애매모호한 맛인데? 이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파가 맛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파는 향으로만 느껴지고, 맛은 달달한 코팅이 씌워져 있는 바삭바삭한 시리얼 맛이에요. 근데 이게 또 일반 첵스 초코하고는 다르게 곡물 맛이 진짜 많이 느껴집니다. 맛은 그렇고요, 씹음과 동시에 파향이 올라옵니다. 근데 파향인데 이게 그냥 대파 매운 향이 아니라 약간 양파링 향이 나요. 코에서. 처음에는 좀 역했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조금 역한데 단짠단짠이라기보다는 단데 쉽게 물리지 않는, 보통 단 거 많이 먹으면 쉽게 느끼해지고 쉽게 물리잖아요. 이거는 쉽게 물리지 않고 느끼해지지 않는. 겉 표면을 핥아보겠습니다.
달아요. 맞아요. 아무리 그래도 파맛 첵스초코긴 해도 표면은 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그냥 과자로 팔았으면 진짜 많이 샀겠다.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쌀과자 끝맛 있잖아요. 쌀과자 먹게 되면 곡물 맛이 끝맛에 좀 남는데 그게 조금 있어요.
첵스 파맛.
시리얼은 시리얼답게 우유에 부어 먹어봐야지 진짜 맛을 알아낼 수 있죠. 저는 진짜 적당히 먹을 만큼만 붓겠습니다. 괜히 별로였다가 버리면은 또 하수구에서 파맛 날 거 아니에요. 파 냄새 날 거 아니에요, 하수구에서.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시리얼에 여기 테이프 같은 거 붙여주거든요. 남으면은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보관할 수 있게끔. 근데 이건 없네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그런가? 어차피 사람들한테 <laughs> 많이 안 팔릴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런가? 자, 안에 속 내용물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초록색. 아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크로마키를 빼면은 이 첵스초코 색깔도 아마 같이 빠져나갈 거예요. 정말 그냥 초록색입니다. 색깔을 굳이 따지자면은 만화에서 나오는 가래 색깔 같은 느낌? 탁한 초록색? 맞아, 그거야. 생으로 먹었을 때 일단 합격점인데 말아먹으면 어떤 맛이 날지 너무 궁금합니다. 냄새 먼저 맡아볼게요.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양파링을 우유에 모르고 같이 쏟아버린 거야. 아이쿠 이러고 그런 냄새예요. 원래 시리얼 같은 거 이제 우유에다가 담아놓으면 우유가 좀 더 단 냄새가 나고 그러잖아요. 그 단 냄새 플러스 파 냄새가 올라옵니다. 맞아요. 와, 야 방금 트름했는데 이 파 냄새가 올라와요. 그렇게 썩 유쾌한 냄새는 아니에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이게 켈로그 쪽에서 부정선거를 일으켜서라도 첵스초코 초코맛을 내려 했던 그 의도를 너무나도 지금 잘 느껴져요. 아, 그 부정선거는 그랬어야 됐다. <laughs> 부정선거는 이루어졌어야 했다. 어떤 맛이냐면 원래 같은 경우에 생으로 먹었을 때는 아무래도 시리얼 겉에 설탕 코팅이 달달하게 묻혀져 있기 때문에 달면서도 살짝살짝 파향이 나니까 덜 물리고 덜 느끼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설탕 코팅이 벗겨진 파맛 나는 곡물 느낌이에요. 네, 우유에다가 곡물이랑 파를 같이 묻혀서 먹는 느낌인 거죠. 그리고 이거는 리미티드 에디션일 수밖에 없었구나. 이건 절대 못 팝니다. <laughs> 이거는 시리얼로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니라 과자로 나왔어야 됐는데 이거는 왜 이게 시리얼로 나온 거지? 정확히 말하면 아까는 양파링, 지금은 양파링 비슷하다는 생각이 1도 안 나요. 진짜 1도, 0.0001도 안 나요. 되게 무슨 향이라고 비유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대파 같은 것도 사실 먹으려고 하면 살짝 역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수아, 이래서 이거 한 번만 먹고 느낀 바를 말해주면 안 돼? 아, 내가 이상한가 싶어가지고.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다. 무슨 맛이나?
뭐 시리얼 같지 않은 맛인데 심란한 맛이야. 근데 맛있어.
<laughs> 시리얼에서 시리얼 같지 않은 맛이 나면 좋은 거 아니야?
먹을만한데? 근데 맛있어.
맛있어? 진심으로 맛있어?
편견을 버리고 먹으면 맛있을걸?
편견을 버리고 먹어라. 버릴 수 없는 비주얼이지만, 자, 편견을 버려보고 먹어보겠습니다. 라면 먹을 때 후레이크 있잖아요. 후레이크를 모르고 구워놓고 그 우린 거 먹는 느낌이에요. 이거 편견이 빠져도. 제가 사실 블로그 리뷰를 살짝살짝 봤는데 괜찮다길래 저도 진짜 뭐야 그렇게 별로 안 나쁠 것 같은데 하고 먹었는데 오히려 편견이 없는 상태로 먹었어요. 살짝 기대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나왔어야 됐는데 이거는 곡물 느낌이에요. 진심으로 맛있어? 그 사람들하고 저 이 맛이 좀 다른가 봐요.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게 썩 유쾌한 맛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보통 첵스 초코를 우유에다, 잠깐만요. 아, 입 좀 헹구고. 보통 첵스 초코 같은 경우에 우유에다가 오래 놓으면 이 또 우유가 첵스 초코의 초코 코팅과 이런 거와 함께 어우러져가지고 되게 달달한 우유로 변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거 좀 다른 점이 있더라면 우유가 살짝 초록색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우유가 살짝 초록색입니다.
첵스 파맛.
자, 국물 파맛 첵스 초코 우린 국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파링이란 생각이 1도 안 들었다고 했잖아요. 아, 양파링이 여기 있네. 이 우유로 마시면 양파링 맛이 나네. 여러분들이 근접하게 드실 수 있다면 우유를 사오시고 양파링 몇 개를 넣어서 휘휘 저은 다음에 그 물을 드셔보시면 아마 이거랑 비슷하실 것 같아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은 우유도 맛있어진다는 차카의 이 말풍선에 있는 것은 거짓 공약으로.
거짓 공약 아니야. 맛있어. 우유가 진짜 맛있어졌어.
뭐라고?
차카 무시하니?
우유는 어땠어, 순이는?
아, 난 우유가 더 맛있었어. 시리얼이 눅눅해져가지고. 아, 더러워.
내가 말할 때 파냄새가 느껴지는지 봐봐. 파냄새 느껴져?
아, 그거 같아. 야채 크래커가 있거든? 야채 크래커 향이 많이 나.
맞네, 야채 크래커네. 그 양파링이 아니라.
근데 우유가 정말 맛있어진다는 차카의 말은 맞는 것 같거든? 근데 뒷맛이 그 첵스 초코 빠진 그 시리얼 특유의 향만 난다고 해야 할까? 근데 차카의 말은 진실이야.
순이가 무인도에 떨어졌어. 하나의 시리얼만 가져갈 수 있어. 콘프로스트, 첵스초코, 첵스초코 파맛 뭐 가져갈래?
콘프로스트 제일 좋아해.
첵스 파맛.
이게 사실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거는 뭔가 기념하는 것도 있겠지만 더 이상 시리얼로서는 좀 운영이 어려울 것 같아. <laughs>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렇게 유쾌하지 않았지만 개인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또 순이는 맛있다고 느껴지네요. 한 번쯤은 호기심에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뭐 나쁘지 않은 경험이 될 것 같긴 한데 이왕이면은 한 두 명이서 모여가지고 하나 산 다음에 우리 나눠 먹으세요. 저는 지금 이거 다시 처치 곤란이 되어버렸거든요. <laughs> 순이 줘야 되겠다.
총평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안주라고 말한 이유가 있습니다. 단짠단짠 느낌도 있고 코팅된 설탕 맛이 느껴지지만 향으로는 파 냄새가 느껴지기 때문에 쉽게 질리지 않는 그런 과자 역할로서는 아주 톡톡히 잘 해내고 있으나 우유에 넣었을 경우에는 양파링 냄새가 싹 빠지면서 눅눅한 곡물 맛에 파 맛이 나는 그런 시리얼로 변합니다. 우유는 또 맛이 어떻게 변했냐면 전체적으로 초록색 빛깔을 돌면서 식욕억제 색깔로 바뀌었고요. 마셔보면은 좋다고는 말 못하겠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도 파향 때문에 코가 살짝 시원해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지금 말하는데도 계속 코에서 파향이 지금 올라와서 너무 짜증나요. 리뷰를 끝마치면서 호기심에 드셔보시는 건 좋지만은 리미티드 에디션 기간 한정 판매인 이유는 농심 켈로그가 똑똑한 선택을 한 것 같다. 차라리 과자로 내주면 어떻나. 그리고 2004년에 이루어졌었던 켈로그의 부정선거는 꼭 이루어졌어야 될 부정선거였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회원님들.